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과학 3단원 불을 붙이겠습니까? 연소와 소화입니다. 어느덧 중간까지 왔네요. 마지막까지 힘내서 공부해 봅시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물질이 연소한 후에는 무엇이 생길까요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는 물이 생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염화 코발트 종이를 이용한 실험이었고, 오른쪽은 석회수가 또 뿌옇게 흐려지면서 또 어떤 이산화탄소가 생기는 걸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실험 관찰 정리했을 때 초가 다른 물질로 변했는데 물과 이산화탄소로 변했기 때문에 또 초의 크기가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소한 후에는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깁니다 라고 정리했죠. 이번 시간에는 어떤 공부를 할지 먼저 영상을 먼저 볼 건데, 촛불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상을 보고 오겠습니다.
얘들아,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여기에 촛불이 보이지? 나는 이걸 손도 안 대고 끌 수 있어.
누가 그걸 못하니? 입으로 후 하고 불면 꺼지지.
아니, 난 입으로 불어서 끄지 않아.
정말? 그럼 어떻게 끌 건데?
그건 바로
과연 홍이는 촛불을 어떻게 껐을까요? 자, 홍이가 촛불을 끈 방법을 공개합니다. 촛불 가까이에 가져가는 이것은 집기병? 집기병으로 타고 있는 초를 그대로 덮어버립니다. 어라? 촛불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다가 정말 촛불이 꺼져버리는군요. 그리고 촛불을 집기병으로 반쯤 덮다가 다시 들면 촛불이 꺼지려고 하다가 다시 살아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홍이가 사용한 방법 외에 또 어떤 방법으로 촛불을 끌 수 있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세요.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촛불을 끌 때, 뭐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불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배움 1, 촛불을 끄는 방법, 그 다양한 실험을 선생님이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 실험 관찰 정리하고, 또 그 이외의 배움이 또 불을 끄는 다양한 방법을 한번 찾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배움 1, 촛불을 끄는 다양한 방법 실험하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는 66, 67쪽이고요. 지금 보면 66쪽 아래에 촛불 끄는 입으로 불고 집기병을 덮고 물을 뿌리는 것도 있는데 또 이거 외에 선생님이 두 가지를 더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되는데, 자, 실험을 해보세요. 지금 그 촛불이 꺼지는 까닭을 연소의 조건, 다시 꺼지는데 그 이유를 연소의 조건, 탈물질, 산소, 발화점 이상의 온도를 관련지어서 써야 됩니다. 뭐뭐이기 때문에, 산소가 차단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네, 그럼 영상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촛불을 꺼봅시다. 먼저 촛대에 초를 세우고 불을 붙여주세요. 그 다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촛불을 꺼볼 건데요. 첫 번째, 촛불을 입으로 불기. 두 번째, 촛불을 집기병으로 덮기. 세 번째, 촛불에 분무기로 물 뿌리기. 네 번째, 촛불을 물수건으로 덮기. 다섯 번째, 초의 심지를 핀셋으로 집기. 촛불이 모두 꺼질까요? <laughs> 네, 촛불이 모두 꺼졌습니다. 이렇게 촛불이 모두 꺼진 까닭은 연소의 조건 중 한 가지 이상이 없어졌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로 촛불을 입으로 불었을 때는 탈물질을 없앴기 때문에 촛불이 꺼진 것이고요. 촛불을 집기병으로 덮었을 때 촛불이 꺼진 것은 산소 공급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촛불에 분무기로 물을 뿌렸을 때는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촛불이 꺼진 것이고, 촛불을 물수건으로 덮었을 때는 산소 공급을 막는 동시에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를 낮췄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초의 심지를 핀셋으로 집었을 때는 초의 심지를 따라 탈물질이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해주었기 때문이랍니다.
네, 잘 보았습니까? 그림을 다시 보면 입으로 불어서 끄고, 그 다음에 집기병을 이용하고, 핀셋을 이용하고, 물 분무기를 이용하고, 또 물을 적신 물수건을 이렇게 이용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험 관찰에 여기 빈칸 두 개 비어져 있죠. 여기는 물수건으로 덮기, 물수건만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핀셋으로 집기, 핀셋으로 이것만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정리해보면 혹시 궁금한 거는 선생님 또 나중에 한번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애들도 좀 어려워했거든요. 자, 입으로 끄는 방법은 탈물질을 없애는 거예요. 이거 애들이 잘 몰라야 했어요. 왜 탈물질 없애는 걸까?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자, 집기병은 잘했습니다. 집기병은 산소 공급을 막는 거, 산소 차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분무기로 물 뿌리기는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를 낮추는 것. 여기 두 개는 잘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물수건은 두 개인데 일단 물이 있으니까 온도를 낮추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덮는 거니까 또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핀셋은 뭘까? 이것도 애들 어려워했어요. 자, 핀셋도 탈물질을 없애는 겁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조금 쉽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먼저 여기 보면 선생님 초를 한번 그려볼게요. 초가 좀 <laughs> 이렇게 좀 그림을 좀 못 그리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초가 이렇게 쓰면 여기 심지가 있죠. 근데 아이들이 보통 여기 심지 부분이 탈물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찌 보면 틀린 말 아니지만 정확하게는 여러분 여기 초가 우리가 고체죠, 고체. 고자만 고자 다 쓸게요. 고체. 이 고체가 불에 바로 붙지 않아요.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심지가 도움을 주는 건데, 그죠? 도움을 주는 건데 고체가 바로 붙지 않기 때문에 얘를 조금 물질의 상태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자, 불을 붙이면, 불이죠, 불. 불을 붙이면 이 고체가 녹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조금 녹아있는 그 촛농을 보게 됩니다. 자, 이게 뭐다? 액체가 되는 거죠, 액체. 그래서 이 고체가 액체로 변해서 탈물질인 초의 이 부분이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데, 여러분 이 불을 붙일 때 그 액체가 좀 잘 붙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선생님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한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액체 상태에서 잘 안 되기 때문에 얘가 결국 잘 타려면 여기 여러분 보이진 않지만 선생님이 이렇게 점을 찍어 볼게요. 이러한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상태가 됩니다. 사실은 이 초가 불이 붙는 거는 고체, 자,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고체가 액체가 되고 액체가 다시 기체가 되면서 이 기체가 타는 겁니다. 기체가. 그래서 여기에 핀셋을 이렇게 심지를 잡거나 그 다음에 입으로 후, 후, 후 불면 여기 있는 기체가 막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탈물질이 제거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뭐 복잡한 용어는 있지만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 초의 탈물질 고체가 액체, 기체를 변하는데 기체가 좀 흩어지고 사라지게 되면서 입으로 불 때랑 핀셋으로 집을 때 탈물질이 제거된다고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네, 그럼 배움이 불을 끄는 다양한 방법 찾아보기 영상을 한번 볼 건데 불을 끄는 다양한 방법을 선생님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본 다음에 그 다음 영상은 또 소화기의 사용법, 또 소화기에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여기 한국이 아니죠. 학교 안전공제랑 또 경상남도 교육청이 같이 만들었어요. 자, 이걸 볼 거고, 네, 마지막으로 또 초를 알루미늄 박으로 감싸면 불을 붙이면 과연 불이 붙을까 안 붙을까, 이 세 가지 영상, 불을 끄는 다양한 방법을 보고 오겠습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불을 끄는데요. 연소의 세 가지 조건인 탈물질, 산소, 발화점 이상의 온도 중 하나를 없애면 불을 끌 수 있답니다. 그럼 생활에서 불을 끄는 방법을 연소의 조건과 관련지어 살펴볼까요? 첫 번째, 탈물질 없애기. 산불이 났을 때 낙엽을 치우는데요. 낙엽과 같은 타기 쉬운 물질을 치워 없애주면 불이 더 이상 옮겨붙지 않고 꺼지기 때문이에요. 또 가스레인지의 연료 조절 밸브를 잠그면 불이 꺼지는데요. 이는 탈물질인 가스를 없애기 때문이고요. 초의 심지를 잘라 불을 끄는 것 역시 탈물질을 없애주는 방법이랍니다. 두 번째, 산소 공급 막기. 불이 났을 때 흙이나 모래를 뿌리면 불이 꺼지는데요. 이는 흙이나 모래가 산소 공급을 막기 때문이에요. 뚜껑으로 불이 난 곳을 덮는 것 또한 산소 공급을 막아 불을 끄는 방법이랍니다.
세 번째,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 낮추기. 화재가 발생하면 주로 물을 뿌려 불을 끄는데요. 불이 난 곳에 물을 뿌리면 온도가 발화점 미만으로 낮아지면서 불이 꺼집니다. 또 물수건으로 불이 난 곳을 덮으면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를 낮추는 동시에 산소 공급도 막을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불을 끄는 여러 가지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처럼 연소의 세 가지 조건인 탈물질, 산소, 발화점 이상의 온도 중 한 가지 이상의 조건을 없애 불을 끄는 것을 소화라고 합니다. 소화 방법은 탈물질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옷이나 나무 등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주로 물을 사용하여 불을 끄지만 기름이나 가스, 전기로 인해 발생한 화재는 물 대신 소화기를 사용해 불을 꺼야 한답니다.
소화기 사용법.
생활안전.
SC에 있는 한 고등학교 교실에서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교실 선풍기 과열이 화재의 원인이었습니다. 신속하게 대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불은 초기 진화가 중요하므로 가능한 경우에 소화기를 활용해 화재를 진압합니다. 소화기 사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소화기 사용법은 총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불이 나면 가장 먼저 안전핀을 뽑아야 되는데요. 한 손으로는 소화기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안전핀을 뽑으면 됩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바람을 등지고 서서 호스를 빼고 불이 난 곳에 접근하여 상하 손잡이를 힘껏 누릅니다. 이때 비로 쓸듯이 골고루 뿌리면 초기 진압쯤은 문제없겠죠?
언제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는 화재. 우리 모두 소화기 사용법을 익혀두도록 해요.
먼저 초를 알루미늄 박으로 심지 아랫부분까지 감쌉니다. 그리고 촛대나 고무 자륵으로 유리판에 초를 세운 뒤 불을 붙여보는데요. 촛불은 어떻게 될까요? 촛불이 조금 타다가 결국 꺼져버리는군요. 촛불이 꺼지는 까닭은 고체인 초가 열에 의하여 액체로 변하였다가 기체로 변해야 하는데 알루미늄박 때문에 열이 차단되어 기체로 변하지 못했기 때문이랍니다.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많았죠. 네, 그럼 배움 3 정리하기를 하겠습니다. 정리하기는 더 생각해 볼까요? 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불을 끄는 방법을 연소의 조건과 관련지어서 생각해 볼까요? 입니다. 자, 탈물질을 없애는 거는 자, 뭡니까? 그렇죠. 니은, 디귿, 미음입니다. 낙엽 등 타기 쉬운 물질을 치우고 가스레인지 연료 밸브 조절, 그죠? 그 다음에 또 초의 심지를 자르는 거, 방금 설명했던 거 그겁니다. 그 다음 산소 공급을 막는 거는 자, 기역, 리을, 시옷. 그래서 흙이나 모래를 덮는 거, 탁 뿌리는 거 좀 많이 해야겠죠. 그 다음에 물수건을 덮는 거, 그 다음에 또 두꺼운 담요 뚜껑을 덮는 거는 산소를 차단하는 공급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를 낮추는 거는 또 똑같은 것도 해야 됩니다. 아까 했던 물수건이죠. 물수건은 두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비읍, 물을 뿌리는 것은 또 발화점 미만으로 온도를 낮추는 겁니다. 네, 그럼 오늘 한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연소의 조건 중에서 뭐 이상? 한 가지 이상의 조건을 우리 이때까지 봤을 때 한 가지만 제가 다 불이 꺼졌죠. 한 가지 이상 조건을 없애서 불을 끄는 것을 소화라고 합니다. 그럼 평가하기 문제 세 문제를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다음 가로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어 봅시다. 연소의 조건 중에서 한 가지 이상 조건을 없애서 불을 끄는 것을 무엇이란다? 소화라고 합니다. 자, 2번 분말 소화기 사용법을 순서대로 기호를 써봅시다. 이거 선생님 수업하는 애들 물어보니까 대부분 잘 하더라고요. 자, 첫 번째 뭡니까? 그렇죠. 니은 소화기를 불이 난 곳으로 옮긴 다음에 안전핀을 뽑아야겠죠. 기역. 그 다음에 바람을 등지고, 바람을 등지면 안 됩니다. <laughs> 바람을 등지고 고무관이 불 쪽을 향하도록 잡고 마지막에 손잡이를 움켜쥐고 불을 끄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3번. 우리 생활에서 탈물질을 없애 불을 끄는 방법을 모두 고르시오. 자, 탈물질을 제거하는 겁니다. 자, 1번 물수건을 덮는다. 온도를 발화점 미만으로 낮추는 것. 자, 2번 초의 심지를 자른다. 아까 설명했습니다. 기체를 없애는 것. 그 다음에 3번 흙이나 모래를 뿌린다. 이것은 산소를 차단하는 것. 그 다음 가스레인지의 연료 밸브를 잠근다. 맞죠?
네, 오늘은 6차시 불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7차시는 미리 했죠. 선생님이 좀 화재는 중요해서 또 건물 대피하는 거를 좀 했고, 우리는 8, 7, 9차시 바로 화재 대피도 그리기 공부를 하고 이제 10차시 단원 정리하면 3단원이 끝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